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에서 최근 좋은 활약으로 많은 찬사를 받고 있는 공격수 데얀 클루셉스키 선수가 전 소속팀 입장에서 들으면 다소 불편할 수도 있겠지만 토트넘 핫스퍼 팬들에게는 환영할 만한 인터뷰를 남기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지난주 프리미어리그 일 위 자리를 달리고 있는 맨체스터 시티와의 힘든 원정 경기를 맞았었는데요. 사실 토트넘 핫스퍼가 이길 것이라는 평가는 거의 없었고 대부분 팬들과 전문가들이 맨체스터 시티의 승리를 점치고 있었지만 토트넘 핫스퍼는 해리케인 선수의 극장골과 함께 삼 대 이로 짜릿한 극장 승리를 거두면서 올 시즌 최고의 드라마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이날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 이적 후 처음으로 선발 출전 기회를 받은 데얀 클루셉스키 선수는 그야말로 최고의 활약을 펼치면서 팀에 기여했는데요. 사실 데얀 클루셉스키 선수는 이번 경기가 첫 선발 경기였고 상대도 맨체스터 시티라는 정말 강한 상대였기 때문에 이 선택은 어떻게 보면 콘테 감독에게는 굉장히 무리수가 될 수도 있고 데얀 클루셉스키 선수에게는 굉장한 부담이 될 수도 있는 선택이었지만 데얀 클루셉스키 선수는 이러한 극한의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진가를 드러냈습니다. 전반전 사 분 Son Heung-Min 선수의 패스를 이어받아 득점을 터뜨렸고 해리케인 선수의 극장 결승골을 어시스트해내는 등 한 골 일 도움으로 공격 포인트를 무려 두 개나 기록했는데요. 또한 키패스 일 회, 패스 성공률 팔십육 퍼센트, 그리고 상대에게서 볼 탈취를 무려 칠 회나 기록하면서 득점도 득점이지만 수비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상당한 기여를 해냈고 후스코어드 평점 칠 점 구 점, 소파스코어 평점 칠 점 팔 점, 폼몹에서는 평점 팔 점 사 점을 기록하면서 최고의 활약을 펼쳤습니다. 사실 유벤투스에서 어려운 입지를 가지고 힘든 시기를 보냈던 데얀 클루셉스키 선수이기 때문에 토트넘 핫스퍼에서 첫 선발 경기부터 대박을 터뜨린 부분은 데얀 클루셉스키 본인에게 굉장히 기쁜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 영국의 데일리 메일에 따르면 데얀 클루셉스키 선수는 유벤투스에서 굉장히 힘든 시기를 겪었으며 토트넘 핫스퍼 이적이 자신에게 최고의 선택이 되었다면서 인터뷰를 남겼습니다. 데얀 클루셉스키는 유벤투스 감독인 막스 알레그리 밑에서 고통을 겪었다고 느꼈기 때문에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원더풀한 감독이라고 표현했다. 데얀 클루셉스키는 이적시장 마감일에 유벤투스에서 한 시즌 장기 임대 계약을 맺었고 토요일 저녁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로 첫 번째 프리미어리그 선발 출전을 했다. 이 이십일 세의 선수는 경기 시작 사 분 만에 토트넘 핫스퍼의 선제골을 터뜨렸고 경기 종료 직전 추가 시간에 해리 케인이 프리미어리그 선두를 삼 대 이로 꺾는 결승골을 넣는데 결정적인 도움을 주었다. 유벤투스에서의 활약에 대해 스카이스포츠 이탈리아와의 인터뷰에서 데얀 클루셉스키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나는 지난 몇 달 동안 너무 많은 고통을 겪었고 내 자신이 아닌 것 같았고 나의 첫 프리미어리그 선발 출전으로 이렇게 뛰었는데 이 기분을 정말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서 나는 너무 많은 생각을 하지 않고 침착하게 플레이해야 했다.
우리는 굉장히 일찍 골을 넣었고 정말 좋았다. 더 이상 생각할 필요가 없다. 그냥 플레이하면 된다. 데얀 클루셉스키는 안토니오 콘테 감독의 승리 정신에 대해 콘테 감독은 이기고 싶을 뿐이고 이기지 못하면 행복하지 않다. 우리는 정말 열심히 일하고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다. 다른 비밀은 없다. 열심히 해서 감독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 만약 당신이 그의 말을 듣는다면 당신은 잘할 수 있을 것이다. 데얀 클루셉스키는 이달 초 토트넘 핫스퍼가 브라이튼을 삼 대 일로 이긴 에프에이컵 사 라운드 경기에서 데뷔전을 치렀다. 그는 경기 종료 이십이 분을 남겨두고 벤치를 벗어나 거의 어시스트를 기록할 뻔했으나 그에게 패스를 이어받은 스티븐 베르바인이 득점을 성공시키지는 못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토니오 콘테는 그의 활약에 깊은 인상을 받았고 그에게 첫 번째 프리미어리그 선발 출전으로 보답했다. 데얀 클루셉스키는 Son Heung-Min이 박스 위에서 그에게 공을 제공한 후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로 득점하는 데 단 사 분이 걸렸다. 그리고 데얀 클루셉스키는 구십오 분에 해리케인의 결승골에 결정적인 도움을 주었다. 토트넘 핫스퍼는 수요일 프리미어리그에서 번리와의 홈 경기를 치러야 하는 경기에 복귀한다. 라면서 데얀 클루셉스키 선수가 유벤투스에서는 고통을 겪었다면서 굉장히 직설적인 표현으로 어려웠던 시절을 표현했고 토트넘 핫스퍼에 이적하게 되어 굉장히 만족한다는 느낌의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사실 데얀 클루셉스키 선수는 아직까지는 유벤투스 소속이고 토트넘 핫스퍼로의 완전 이적 옵션은 말 그대로 옵션일 뿐이기 때문에 임대 선수들이 되도록이면 전 소속팀에 대해 이러한 표현을 잘 쓰지는 않는데 이 정도까지 힘든 부분을 이야기하고 토트넘에서 분위기가 대조됐다고 말할 정도면 클루셉스키 선수가 유벤투스로 돌아갈 생각이 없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클루셉스키 선수로서는 유벤투스에서 분명 힘든 커리어를 지냈었기 때문에 토트넘 핫스퍼 이적이 본인에게도 유리한 커리어 방향이 되지 않을까 싶고 토트넘 핫스퍼 입장에서도 이제 스물한 살밖에 안 된 데얀 클루셉스키 선수가 계속된 좋은 활약을 펼친다면 그야말로 토트넘 핫스퍼와 데얀 클루셉스키 서로가 서로에게 윈윈이 될 수 있는 최고의 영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